안녕하세요. 유선생 엄마 톡톡 작가입니다. 오늘은 못난이 삼형제 이야기. 울보처럼 보이지만 용기를 내서 힘을 내는 용. 항상 웃음을 갖고 있는 미. 화를 낸 것 같지만 지혜로운 지. 용, 미, 지 이야기. 오늘 여러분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. 미야, 내일은 우리 가을 소풍인데 어디로 소풍을 갈까? 가까운 방장산으로 간대.
그래? 난 맛있는 사이다를 가지고 갈 거야.
나도 김밥에 콜라 가지고 갈 거야.
난 찐달걀을 가지고 갈 거야.
와, 신난다. 내일은 우리들 가을 소풍. 와! 와, 산에 오니 내가 좋아하는 튤립도 있고 너무 공기도 좋다.
오, 나는 빨리 점심시간 왔으면 좋겠어. 김밥이랑 사이다도 가지고 왔어. 난 찐달걀이 너무너무 먹고 싶어.
난 보물찾기 빨리 하고 싶다. 어디에 보물이 꼭 숨어 있을까? 우리 오늘 즐겁게 보물찾기 해보자. 유선생 톡톡 작가의 서풍 이야기, 못난이 용미지의 삼형제 이야기 들어보세요. 와, 즐거운 점심시간이다. 우리 가져온 점심 보따리를 열어보자.
그래, 난 빨리 먹고 싶어.
와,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. 지야, 빨리 보따리 풀어봐.
난 실은 김밥 못 사왔어.
아, 그래? 그럼 같이 나눠 먹자. 와, 보따리 너 참 맛있는 사과하고 배가 많이 있구나.
난 과자나 다른 건 못 사왔어.
아, 그래? 아, 근데 이 사과 배는 어떻게 깎아 먹지?
오, 내가 이거 깎아줄게.
용아, 고마워. 내가 너 도시락을 다 뺏어 먹어서 너 배고프지? 응, 조금 배고파. 나 다른 것도 많이 먹을 거야. 이 샌드위치 먹어봐. 오, 고마워. 용아, 나 이번에 아마 진학을 못할 것 같다. 아, 왜? 집안 형편이 안 좋아져서 학교에 진학을 못할 것 같아. 그래? 그러면 어떻게 하냐? 너가 우리 반에서 1등이잖아. 아, 어떻게 하지?
얘들아, 얼른 와. 보물찾기래.
오, 우리 보물 찾으러 가자.